저는 늘 설교할 때에 기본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어, 기독교는 천국을 전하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는 가운데에 처음에 외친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도 예수님 전에 먼저 복음을 전한 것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자, 유대인들이 자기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 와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거든요. 자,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에, 전도합니다. 예수 믿으라고 하지요. 전도가 뭡니까? 천국 가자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예수 믿으라냐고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천국은 우리의 호흡이 끊어진 다음에 죽은 다음에 가는 영원한 천국도 물론 있어요. 근데 그것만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 생활을 하도록 이끌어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줬어요. 우리가 주기도문이라고 합니다. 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천국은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복 받는다는 게 하루아침에 막 일확천금을 하고 부자 되는 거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 믿으면 천국 백성이 되고 천국 백성이 되면 의의 길로 갑니다. 천국 백성이 되면 평강이 있습니다. 천국 백성이 되면 기쁨이 있습니다. 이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어요. 근데 원래 노예가 아니에요. 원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 백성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내 백성이라고 그랬는데 애굽에서 사는 동안 어느 날 노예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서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으로 들여보내려고 합니다. 그 땅이 어딥니까? 가나안 땅이에요. 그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사우디아라비아 광야에서 어? 사십 년, 시내산 광, 시내 광야에서 사십 년간 헤매는 겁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 이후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십 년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그들이 애굽에 살 때는 법이 필요가 없어요. 노예니까.
노예는 시킨 대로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자유인으로서 생활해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법을 주셨어요. 그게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광야 생활하는 동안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광야 같은 세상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법을 주신 거예요. 근데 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법을 주셨는데 이 사십 년 지난 동안 세대가 바뀌었어요. 세대가 바뀌어가지고 맨 처음에 법을 들었던 사람들은 죽고 그 다음 세대가 지금 이제 새로 자라난 겁니다. 자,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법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명령을 다시 준 겁니다. 자, 우리가 보는 이 신명기, 오늘 보신 신명기의 신자가 한자로 새로운 신자가 아니라 거듭 재라는 뜻의 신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다시 내린 겁니다. 야, 너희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 법을 들었는데 다 이제 까먹었으니까 새로 들어라 이겁니다. 자, 우리가 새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새해가 지금 벌써 열두 시 넘었어요. 어제와 오늘이 태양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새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들렸던 율법이지만 새로운 율법으로 들려주시는 겁니다. 아, 이 율법은 뭐냐면 이걸 지키면 하나님 나라 간다. 이거를 잘 지켜야 된다. 이게 아니라 너희는 이미 하나님 나라 백성이야. 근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이렇게 사는 것이 너에게 복이야 라고 가르쳐준 게 율법입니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우리가 이 말씀을 지켜 행하면 천국 간다 이게 아니고요. 이미 우리에게 천국이 허락되어졌어요. 허락되어졌는데 우리가 그 천국 백성으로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라는 겁니다. 복은요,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는 쟁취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허락된 것을 우리가 사용하는 겁니다. 그 복이 뭐냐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한 모든 걸 누리는 건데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복을 다시 말하는 겁니다. 자, 너희가 이제 새 날을 맞았다. 새로운 백성이라는 겁니다. 야, 너희가 이제 새로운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데 너희는 이제 새 곳이 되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아. 그럼 이게 복이야. 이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신명기 오 장 보면은요, 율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십계명이 들어있어요. 출애굽기 말씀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 안 믿어도 잘하는 거죠. 제일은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제이는 널 위해 우상 섬기지 말아라. 이러한 것들 요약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모세가 받은 십계명인데 이 십계명을 다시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불러가지고 말씀하는데 칠 절에 보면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쭉 이래가지고 이십일 절까지 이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려주는 가운데에 하늘에서 하나님 음성이 크게 들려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게 하나님의 음성 그러면은요, 하나님이 인자한 모습으로 나타날 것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 은혜 받은 게 어, 제가 목회를 처음에 시작하면서 저보다 나이는 한 십오 년 위인데 담임 목사님과 제가 부목사로 있었는데 그분보다 신앙생활 제가 먼저 했어요. 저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신앙생활을 했고, 제가 함께 목회했던 섬겼던 담임 목사님은 어, 나이 삼십이 넘어가지고 간경화로 죽다 살아났는데 예수 믿고 신학 공부하고 목사가 됐어요. 맨날 내가 목사님보다 공부 많이 했다고 성경 더 잘한다고 맨날 그러는데 성경 토론하면 저보다 잘 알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요, 옛날에 중, 대학 고등학생 때 이천성 목사라는 분이 막 부흥이어가지고 아, 자기가 옛날에 어, 옛날에 상이군인으로서 막 어디 가서 깡패짓 했던 거, 뭐 그 다음에 남들한테 큰 소리 쳤던 거, 막 행패 부렸던 거 이야기하는데 어린 학생 때 아, 부러워. 아유, 나는 학생 때 저런 것도 못 해보고 예수 믿어가지고 좀 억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나도 놀아볼 만큼 놀아보고 예수 믿었더라면 좋았을 걸, 이런 생각이 한때 들었는데 그 목사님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사람이 흔히 생각하는 게 하나님이 음성 들려줬다 그러면 다 좋은 것만 생각한대요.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자기도 주변에서 예수 믿으라고 할 때 그랬대요. 야, 예수 믿으라면 내 주먹을 믿어라. 맨날 그랬대요. 그분이 등치가 좋아요. 키가 백팔십사 정도인가 옛날 분인데 크고 그 다음에 체격이 좋아가지고 중학생 때 가지고 투포환 선수였대요. 뭐 힘도 좋고 맨날 뭐 젊은 청년들을 팔씨름하자고 이러는 분인데 자기가 이랬다는데 간경화에 걸린 겁니다. 술 많이 먹어가지고 간 이게 염에서 심해져가지고 간경화 가지고 얼굴에 황달 껴가지고 어 자기 젊을 때 사진 보여줘요. 평소에 백 킬로그램 넘던 분인데 그 체격에 육십 킬로그램까지 빠진 거예요. 그냥 원래 키 작고 육십 킬로그램가 아니라 백 킬로그램 넘던, 넘던 체격이 있는 사람이 육십 킬로그램까지 빠진 거를 사진 보여주니까 정말 피골이 상접하더라고요. 근데 병석에 누워있는데 사람들이 주변에 아는 분이 어, 이러다 죽으니까 예수 믿으라고 그랬대요. 그랬더니 예수 안 믿고 죽으면 지옥 가요 이랬대요. 그랬더니 자기가 그랬대요. 사람이 치사하게 죽기 싫어서 예수 믿어 내가 꽥 하고 죽지 이랬대요. 그랬는데 천사를 본 게 아니라 마귀를 본 거예요. 죽음의 사자가 와가지고 자기를 끌어가려고 하더랍니다. 지옥을 눈으로 봤대요. 너무나 무서워가지고 자기가 발버둥 쳤대요. 안 죽겠다고. 나 이렇게 죽으면 지옥 가는데 예수 믿겠다고 발버둥 쳤대요. 그리고 나서 바로 결단을 했어요. 예수 믿은 겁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나서 이분이 계속 몸은 아픈 상태에 있는데 육 개월 동안을 내가 믿어도 믿고 죽겠다고 그러면서 병석에서 성경을 읽었답니다. 근데 내가 그분 말씀 은혜 받은 게 아마 공부한 학생들 기억할 겁니다. 옛날엔 이 성경은 지금 막 이쪽 저쪽인데 옛날에는요 세로로 돼 있어가지고 페이지가 똑같아요. 근데 무슨 성경 이야기에다가 어, 그게 어느 구절 어디에 있지 그러면은 난 잘 기억 안 난다 그러면 그 목사님이 야 가만히 있자, 그게 어, 무슨 무슨 신명 무슨 예레미야서인데 어, 그 몇 장 오른쪽 부분 보래요. 오른쪽 위에 보면 그 자리에 있어요. 성경 열심히 읽다 보니까는 위치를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 목사님이 내가 어려서 평생 읽은 것보단 나보다 많이 읽고 또 잘 기억한다 그래서 대놓고 아 목사님이 저보다 많이 읽으시고 잘하시네 그랬더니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자기가 육 개월 동안 아파 엎드려 있는 동안에 정신이 나면 성경 읽고 기도하고 너무 아프면 누워서 기도하다가 잠들고 깨면은 또 성경 읽고 이랬대요. 근데 육 개월 만에 나았는데 그때 너무 힘들었지 빨리 낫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다 낫고 나니까는 오히려 그런 생각 드는 게 자기가 병원에 있는 기간이 더 길었더라면 더 자기가 은혜가 많았을 거라고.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다 응? 은혜 받게 더 고생 더 길어도 좋아 이 기도는 못해요. 그러나 지내놓고 보면 내가 고난당하는 기간이 연단되어지는 기간이었고 은혜 받는 기간이었고 그 기간만큼 하나님께서 다 훈련시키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그렇게 해서 은혜를 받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야, 난 네가 부럽다. 너처럼 어려서부터 순하게 예수 믿었으면 내가 그 고난 안 당했을 거고 지옥도 안 봤을 텐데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는요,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어렸을 때 예수 믿었는데 어? 중간에 하나님 떠났다가 돌아왔어요. 어떻게 돌아왔느냐? 하나님이 조용히 야, 너 예수 믿어야 돼. 이래서 돌아온 게 아니라 세상 말로 두들겨 맞고 모든 고난 다 경험한 다음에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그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너 그거 보고 예수 믿는 게 좋니? 안 보고 믿는 게 좋니? 아유, 안 보고 믿는 게 좋네요.
오늘 말씀 가운데 사실은요, 앞부분이 뭐였냐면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는데 천둥 소리가 나고 우레 소리가 나고 막 너무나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막 무서워가지고 딱 고백한 게, 하나님 우리 직접 안 볼래요. 하나님 우리한테 직접 음성 들려주지 말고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우리한테 들려주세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고백이에요. 오늘 삼십이 절, 삼십삼 절만 봤습니다. 시간 있으실 때요, 이십이 절부터 이제 삼십 절까지 보세요. 하나님 우리는요 직접 안 듣고 모세 통해 듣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래, 그럼 내가 그렇게 할게. 그리고 하나님 약속하게 모세를 통해서 내가 들려주겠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들려주는데, 들려주면서 모세가 결론적으로 말한 게 뭐냐면 여러 가지 계명을 이야기했는데, 그런즉 삼십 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명령이 뭐냐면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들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직접 우리 성도님들 귀에다가 들려주지 아니하고 삶을 고난 가운데 연단시키지 않았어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목사님 설교 통해 들려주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행할 걸 간단히 말합니다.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이 땅에 고난이 뭐냐? 치우쳐요, 사람들이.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보수 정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하면은 한쪽 방향으로 쏠리고 막 그거 불만이 있어가지고 새로운 정권을 탄생을 하면은 또 진보 정권 한쪽에 또 반대로 치우쳐요. 어, 그러다 보니까 또 반대로 사람들이 싫어하는 겁니다. 아, 정치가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고 치우치니까 문제가 돼요. 우리의 삶이 똑같아요. 우리가 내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다 보니까 사실은요, 하나님 명령에 떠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뭔가, 그 말씀을 내가 들으면서 내 생각대로 내가 해석하고 판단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히 말씀하신 게 무언가를 찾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로 나아가는데 내가 듣고 그 다음 뭐냐면은 행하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하나님 행하라는 건 꼭 착한 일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우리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제목을 주셔요. 기도거리를 주셔요. 근데 약속이 뭐냐면 기도하면 응답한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하면 응답해 주겠지라고 믿지만 기도 안 하면 행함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데 선을 베풀려면 선을 베푸세요.
남을 위해서 봉사는 봉사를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행하는 것들, 그리고 그다음에 도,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주님이 명령하신 거고, 내가 그 명령을 잘 못 깨달으면은요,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 주시는 대로 또는 목사님들을 통해서 해석되어지는 말씀을 내가 듣는 가운데서 그냥 순수하게 그대로 나가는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어린아이 같아 듣는다고 그랬어요. 애들이 학교 선생님 말하면 그대로 들어요. 부모가요, 애들이 어렸을 때 선생님 말한 거 듣고 와서 어, 말하면요, 부모가 흐뭇하게 보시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초등학교 아이들은요, 선생님이 열 번 읽어봐라, 백 번 읽어봐라 하면 읽어야 되는 줄 알아요. 좀 크면은 이제 판단을 하죠. 아, 선생님 보는 거 아니니까 안 읽어도 읽었다고 그러고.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어린애처럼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이 뭐냐? 삼십 절 간단히 그리하면 세 가지로 너희가 살 것이요. 우리의 죽음은 뭐냐면 육체의 죽음도 있어요. 어? 왜? 하나님 말씀 어겼기 때문에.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그 선악과 나무 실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랬어요. 그 죽음이 뭐냐면 먹자마자 칵 독 먹으면 그렇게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과 단절된 거예요. 그리고 장차 죽게 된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명령 따라 행하면, 도를 행하면 살아요. 우리 영이 삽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거고, 행하지 않으면 살았다고 하지만 죽은 자예요. 살았다 하지만 죽은 사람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장차 죽어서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첫째는 살 것이고, 두 번째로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고, 복은 뭐냐면 행하는 가운데 있는 겁니다. 말씀대로 행하면 복이 있어요. 부모님이 시킨 대로 하니까 복이 있는 거고, 선생님들이 시킨 대로 하니까 실력이 올라가는 거고, 어? 예능을 배우는데 가르치는 대로, 어? 배우는 대로 연습하라는 대로 하니까 실력이 느는 거고, 복은 뭐냐? 행하는 대로. 마지막으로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복이 뭐냐? 우리 하나님 허락하신 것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 복을 유지하는 게 말 그대로 복입니다. 세상에 하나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 자기 욕심으로 우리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자기 욕심에 따라 살면은요, 잠깐은 뭔가 막 흥하는 것처럼 보여요. 금방 뭔가 성공하는 것처럼 보여요. 오래 못 가요. 그 성경 뭐로 표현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이게 풀과 같아서, 그 다음에 뭡니까? 풀은요, 물이 없으면 금방 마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도 물가에 심기운 나무 같아서 이게 물을 계속 진액을 받는 가운데 쉽게 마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해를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명령 내리신 것처럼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에도 하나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 시작하면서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다시 말씀을 주십니다. 야, 너희들은 이렇게 하면 하나님 말씀 지키면 복이 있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세상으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말씀에 따라 내가 도를 행하면 우리가 생명이 있고 우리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세상에 하나님 모르고 죽어있는 존재들과 다릅니다. 우리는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의 복을 허락하셔서 우리 생활 가운데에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는 복이 있어서 의의 길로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 날이 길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허락하신 복이 계속 되어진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면서 이천이십오 년을 힘차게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복을 누리시는, 더 나아가 우리 성도님 복이 오른쪽에 표가 붙었습니다. 평강을 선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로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시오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제 이십오 년 새해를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누리게 하시되 말씀에 따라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도를 행하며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예비하신 복, 허락하신 복을 누리게 하시되 생명이 있는 자들로서 복의 길을 걸어가며 그 날이 길다는 약속의 말씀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